Привет! 안녕하세요. 이진주입니다. 호기심으로 들어보는 러시아어 이야기 다섯 번째 시간이 찾아왔어요. 우리 지난 시간엔 붉은 광장을 러시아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 한번 궁금증을 같이 풀어보았는데요. 아름다운이라는 러시아어 표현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렇죠. 지금은 우리 красивый, красивая 두 가지를 쓴다는 거 기억해두세요. 오늘은 또 어떤 재미있는 주제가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되시죠? 오늘은 러시아어 딱 세 마디만 배워도 대화를 지속할 수 있는 마법의 세 문장을 같이 살펴볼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스페인어를 조금 할 줄 알아요. 그래서 좋은 기회에 강의를 하고 있는데요. 비전공자에게 딱 맞는 기초적인 부분을 긁어주고 있습니다. 제가 비전공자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취미 스페인어를 처음 배울 때 그리고 처음 알려줄 때 시작하는 세 문장이 있습니다. 그 문장은 바로 이것입니다. 첫째, 이거 스페인어로 뭐라고 해요? 둘째, 이거 스페인어로 어떻게 써요? 셋째, 뭐뭐가 무슨 뜻이에요? 사실 러시아어를 배울 때는 단 한 번도 이렇게 저한테 알려주신 분이 없었고 저도 해본 적이 없던 것 같아요. 그런데 떠올려 보니까 우리는 외국어를 배울 때 일종의 강박관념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뭔가 틀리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입이 열리지 않고 뭔가 머릿속에 복잡한 지식만 늘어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식이 높아지는 고지식한 사람이 되기 쉽죠. 남의 실수는 정말 잘 보는데 내 실수는 아예 하지도 않으려고 하는 그런 분들 많이 계시죠. 자, 그런 분들 중에 저는 외국어를 잘하는 사람을 단 한 명도 보지 못했습니다. 제가 처음 말씀드린 세 가지 표현만으로도 우리들은 모두에게 물어볼 수 있고 그 사람의 친절한 설명을 들으면서 외국어에 익숙해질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러니 꼭 이 세 가지 표현, 적어도 하나라도 우리는 기억하고 익히면 좋겠습니다. 제가 러시아어 수업을 할 때마다 대부분 뭐라고 해야 할지 몰라서 버벅거리는 걸 자주 보곤 합니다. 그럴 때 제가 한 가지 꿀팁을 알려주면 굉장히 열심히 쓰시는 게 있는데요. 그건 바로 이 단어를 러시아어로 뭐라고 해요? 라는 질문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러시아어로 오늘 날씨가 어때? 라고 했더니 상대방이 일단 알아들었어요. 그런데 대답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오늘 날씨가 좋아요 라고 말하고 싶은데 이거 러시아어로 뭐라고 하지? 라고 이제 머리를 긁적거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저한테 물어볼 수 있겠죠? Как по-русски? 오늘 날씨가 좋아요? 라고 말이에요. 자, как по-русски 하면은 이걸 러시아어로 뭐라고 해요? 라는 뜻이 됩니다.
여기에 대한 답변을 살짝 드리자면 좋아! 우리 예전에 хорошо 기억나시나요? 이번에는 좋은 날씨 두 가지 봐야 되잖아요. 자, 날씨는요. погода. 아로 끝나는 명사형이 되기 때문에 хорошая погода 라고 해주면 좋은 날씨가 됩니다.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이건 러시아어로 뭐라고 하나요? 러시아어로는 как это по-русски. 이거 한국어로 뭐라고 해요? Как это по-корейски. A가 뭐예요? Что такое А? 자, 우리는 A라고 하는 걸 러시아어로는 아라고 하기 때문에 что такое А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자, как 같은 경우는 영어의 how 같은 애예요. 어떻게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это는 이것 저것 그것을 모두 통칭하는 건데요. 아이씨, 너무 어렵다 라고 하신다면 그냥 по-русски 러시아어로 그리고 по-корейски 한국어로만 기억하셔도 많이 쓰실 수 있을 겁니다. 살짝만 더 들어가 보면요. 러시아어를요, 러시아의 언어라고 풀어서 쓰는 русский язык과 한국어를 한국의 언어라고 풀어서 쓰는 корейский язык, 이 두 가지를 쓰는 문장도 있어요. 살짝만 더 들어가 보면요. 러시아어를 러시아의 언어라고 풀어서 русский язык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 한국어를 역시 한국의 언어라고 풀어서 корейский язык이라고 쓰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 두 가지는 어떤 동사와 함께 쓰느냐에 따라서 구분이 된다 정도까지만 알아주시고 여기서는 간략하게 문장으로 살펴볼게요. 왜 우리 그런 경우 있잖아요. 어디 여행을 갔는데 이거 러시아어로 뭐라고 해? 라든지 외국인 친구가 한국에 와서 이거 한국어로 뭐라고 해? 라고 하면 우리는 아, 이거는 땡땡이야 라고 알려줄 수 있는 것처럼 아주 쉽지만 친근해지기 쉽고 또한 도움을 줄 수도 있고 받을 수도 있는 표현이니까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어요. 제가 만난 러시아 사람들은요, 설명해 주는 걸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что такое а? 라고만 해도 아주 길게 설명하시는 분들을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그 러시아어 설명을 다 알아들을 리가 만무하겠죠. 그런데 그거 아세요? 언어는 글자 하나하나를 읽고 이해해서 늘지 않아요. 그 언어에서 느껴지는 이미지를 통으로 느낄 줄 아는 사람만이 언어를 잘할 수 있답니다. 우리가 한국어 볼 때 똑같아요. 자, 길을 가다가 제가 간판을 봤는데 간판에 부동산이라고 써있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그걸 딱 보는 순간 비읍, 우, 디귿, 오, 이응, 시읒, 아, 니은, 아, 이것도 어렵네요. 이렇게 보지 않는 것이랑 외국어도 똑같아요. 딱 봤을 때 스쳐 지나가는 나만의 상이 만들어질 때 그 외국어도 한결 쉬워진답니다.
여러분에게도 러시아어가 그런 이미지로 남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호기심으로 들어보는 러시아어 이야기 다섯 번째 시간 어떠셨나요? 자, 앞으로는 주눅들지 말고 당당하게 이게 뭐야? 라고 질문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По-русски 기억해 주세요. 호기심으로 들어보는 러시아어 이야기 다섯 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만나도록 해요. До свидания.